친구들은 학교에서 자연에 관해 배우고 있었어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무나 산처럼 커다란 것도 자연이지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작은 것도 자연이 될 수 있답니다. 집마당에서도 볼 수 있지요. 자, 그럼 내일까지 자연에서 나는 걸 찾아가지고 오세요. 신이 난 토끼 친구들은 뭘 찾을지 생각하며 서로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집에 온 미피는 마당에 계신 아빠를 봤지요. 아빠, 선생님께서 자연에서 나는 걸 가지고 오래요. 전 뭘 가져가면 좋을까요? 글쎄다. 네 주위를 둘러봐라, 미피. 여기 우리 집 마당만 해도 사방이 다 자연이잖니? 순간 미피의 눈에 빨갛게 익은 사과가 보였어요. 그리고 하늘을 나는 새들도 보였지요. 땅속에서 기어나오는 조그만 지렁이도 보였고요. 그리고 예쁜 돌멩이랑 물론 주변에 가득한 꽃도 보였답니다. 미피는 뭘 고를지 고민이었지요. 아빠가 말씀하시길, 아침에 잘 익은 빨간 사과를 따가면 어떻겠니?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점심으로 먹으면 되잖아. 그건 정말 영리한 생각이었죠. 아침이 되자 미피는 마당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사과를 따려는 순간 글쎄 예쁜 나비 한 마리가 팔 위에 살포시 내려앉는 거예요. 바로 이거야. 이 예쁜 나비를 학교에 데려가야겠다. 미피는 천천히 조심스레 학교로 향했어요. 나비가 놀라지 않게 조심하면서 말이죠. 안녕, 스너피. 날 따라와도 돼. 대신 아주 조용조용 해야 된단다. 스너피는 꼬리를 흔들었어요. 그런데 스너피가 짖자 나비가 그만 날아가 버렸지 뭐예요. 미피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다른 친구들은 모두 재미난 걸 가져왔어요. 멜라니는 빈 새둥지를 가져왔어요. 위니는 가랑잎을 가져왔고요. 매기는 돌멩이를 가져왔답니다. 그렇게 다들 하나씩 가져왔지요.
그런데 미피만 없었어요. 그때 학교 문 밖에서 기다리던 스너피가 다시 한번 힘차게 짖었어요. 순간 미피에게 생각이 떠올랐죠. 미피는 손을 번쩍 들며 잠깐만요, 선생님. 저도 자연의 일부를 가져왔어요. 그런데 데리고 들어와도 될까요? 데리고 들어온다고? 밖에 친구랑 같이 왔니? 네, 맞아요. 제 친구 스너피예요. 강아지도 자연의 일부 아니에요? 그러자 모두 웃음을 터뜨렸어요. 선생님도요. 그래, 네 말이 맞다, 미피. 스너피는 예쁜 강아지니까 틀림없이 자연의 중요한 일부가 되겠구나. 가서 데리고 들어올래? 어느 날 아침 미피는 엄마가 속삭이는 소리에 잠이 깼어요. 미피야, 일어나야지. 오늘 아빠 생신이잖아. 우리 초콜릿 케이크를 구워드리면 어떨까? 좋아요. 아빠가 초콜릿 케이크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좋아하고요. 케이크 굽는 거 도와드릴까요? 숟가락 핥아 먹어도 돼요? 그럼 되고 말고, 미피. 그런데 초콜릿이 없으니 이걸 어쩌면 좋니? 버터랑 밀가루도 부족하고 말이야. 이모님께 좀 빌려올 수 있겠니? 그럼요. 이모님은 케이크를 자주 구우시잖아요. 그 정도 재료는 있으실 거예요. 엄마 토끼는 미피한테 바구니를 주며 말하길, 종이에 적어줄까? 아니요, 다 외울 수 있어요. 초콜릿, 버터, 그리고 또, 음... 밀가루잖아. 맞다, 밀가루. 방금 말하려던 참이었어요. 그래, 알았다. 어서 다녀와라. 그리고 케이크엔 밀가루가 꼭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라. 미피는 바구니를 들고 중얼거렸어요. 초콜릿, 버터, 밀가루, 초콜릿, 버터, 밀가루. 가는 길에 미피는 뽀삐 아줌마를 만났어요. 역시 바구니를 들고 계셨지요. 안녕, 미피. 어디 가니?
초콜릿, 버터, 밀가루. 미피가 말했어요. 뭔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있나 보구나. 나도 그렇단다. 난 가게에 가는 길인데 말이야. 바닐라랑 크림이랑 밀가루를 꼭 사야 돼. 전 초콜릿이랑 크림이랑 밀가루 빌리러 앨리스 이모님 댁에 가는 길이에요. 어머, 나도 외우는 게 좋겠다. 바닐라, 크림, 밀가루. 바닐라, 크림, 밀가루. 바닐라, 크림, 밀가루. 미피는 바바라도 만났어요. 안녕, 미피. 난 가게에서 오는 길이야. 감자랑 우유랑 설탕을 샀거든. 거참 신기하네. 난 이모님 댁에 가는 길이거든. 바닐라랑 크림이랑 설탕 빌리려고. 바닐라, 크림, 설탕. 바닐라, 크림, 설탕. 바닐라, 크림, 설탕. 고마워요, 이모님. 여기 있어요, 엄마. 바닐라랑 크림이랑 설탕이에요. 보세요. 전부 다 기억했지요? 엄마는 살며시 웃으셨어요. 글쎄다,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초콜릿이 없잖아. 버터도 없고 말이야. 밀가루는 어딨니? 어우, 난 몰라. 죄송해요. 전부 다 뒤죽박죽이 됐나 봐요. 이제 아빠 생일 케이크도 못 만들고 어떡하죠? 아유, 울지 마라, 미피야. 바닐라랑 크림이랑 설탕이 있으니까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을 거다. 그날 저녁 생일 파티를 하려고 모두 둘러앉자 아빠 토끼가 말하길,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아주 맛있군. 정말 기발한 생각인데? 엄마는 윙크를 했죠. 그리고 다 같이 맛있게 아이스크림을 먹었답니다. 어느 가을날 미피가 보리스랑 바바라를 만나러 가고 있었어요. 가는 길에 알록달록한 낙엽을 보았지요. 우와, 정말 예쁘다. 액자에 끼워서 벽에 걸어놓으면 예쁘겠다. 미피는 예쁜 낙엽을 골라 담기 시작했어요. 보리스네 집에 다다랐을 땐 바구니가 가득 찼지요.
안녕, 보리스. 안녕, 바바라. 내가 가져온 것 좀 봐. 알록달록한 낙엽이야. 미피는 낙엽을 조심스레 탁자 위에 늘어놨어요. 액자 만드는 것 좀 도와줄래, 보리스? 물론이지, 미피. 아주 멋진 선물이 될 거야. 그래서 작업실로 간 친구들은 액자를 만들 나무를 찾았어요. 그런데 그 사이 집 안으로 바람이 들이친 거예요. 아우, 난 몰라. 낙엽이 다 어디로 갔지? 거참 이상하네. 그래도 여섯 개는 남아있잖아. 이것 봐, 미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정도면 충분해. 가서 액자나 마저 만들자. 그런데 그 사이 새 한 마리가 날아들어와 낙엽 하나를 또 물어가 버린 거예요. 세상에, 여섯 개가 남아있었는데 다섯 개밖에 안 남았잖아. 보리스는 재빨리 창문을 닫으며 예쁜 낙엽을 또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 액자가 다섯 개니까 낙엽도 다섯 개만 있으면 될 거야. 알았어. 그 정도면 충분하지 뭐. 그리곤 액자에 낙엽을 끼웠어요. 와, 너무너무 예쁘다. 자, 너희 둘도 하나 줄게. 고마워, 미피. 그리곤 액자를 벽에 걸었어요. 나머지 네 개도 선물로 주면 되겠다. 액자 네 개를 가방에 넣은 미피는 집을 향해 걷기 시작했어요. 숲을 빠져나오자 뽀삐 아줌마가 보였지요. 안녕, 미피. 손에 들고 있는 게 뭐니? 숲에서 주운 예쁜 낙엽으로 보리스가 액자를 다섯 개나 만들어줬어요. 하나는 주고 이제 네 개 남았는데 하나 드릴까요? 아유, 나야 고맙지. 빨간색 가져도 되니? 그럼요. 이거 드려도 아직 세 개나 더 있는 거려. 고맙다, 미피야. 아유, 정말 예쁘구나. 집에 도착한 미피가 말하길, 엄마, 아빠, 이것 좀 보세요. 숲에서 주운 예쁜 낙엽으로 보리스가 액자를 만들어줬어요. 엄마, 아빠 하나씩 드릴게요. 엄마, 아빠는 뛸 듯이 기뻐하시며 벽에 걸어두셨어요.
그래도 아직 한 개가 더 남았네요. 이건 아주 아주 특별한 데 써야지. 어느 바람 부는 날 바닷가에서 생긴 일이에요. 미피랑 아빠가 수레를 끌고 가는데 바람이 어찌나 세게 부는지 수레를 끌 수가 없는 거예요. 미피는 수레를 끄느라 지치고 말았지요. 미피가 말하길, 아빠, 텐트 여기 치면 안 돼요? 되고 말고. 그런데 바람이 워낙 세게 불어서 텐트 치기가 좀 어려울 거다. 둘은 힘을 모아 텐트를 쳤어요. 그리고 물건들이 바람에 날아갈까 봐 몽땅 텐트 안으로 들여놨지요. 아유, 텐트 치기 한번 힘들다. 그래도 안은 참 아늑하네요. 그렇고 말고. 이제 과자를 먹어도 될 것 같구나. 대신 빨리 먹어야 된다. 모래투성이가 되기 전에 말이야. 과자를 다 먹은 미피랑 아빠는 공놀이를 하러 나갔어요. 그런데 바람이 어찌나 세던지. 아우, 난 몰라. 공이 물에 빠지겠어요. 하지만 아빠 토끼가 때맞춰 공을 막을 수가 있었지요. 어, 바람이 불어서 공놀이는 안 되겠다. 하지만 말이야, 연을 날리는 데는 아주 딱일 것 같구나. 미피는 텐트에 들어가 빨간 종이연을 꺼내왔지요. 준비됐니, 미피? 난 연을 높이 들 테니까 넌 줄을 꽉 잡고 있어라. 바람이 불면 연을 놓으마. 줄을 꽉 붙잡고 있으면 연이 하늘 높이 뜰 거다. 강한 바람이 불어오자 아빠 토끼는 손을 놓았고 연은 하늘 높이 올라갔답니다. 파란 하늘을 나는 빨간 연은 정말 예뻤어요. 그런데 바람이 어찌나 세게 부는지 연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춤을 추는 거예요. 어린 미피가 잡고 있기엔 너무 힘이 들었지요. 미피는 하늘로 딸려 올라갈까 봐 덜컥 겁이 났어요. 꽉 잡아라, 미피야. 아빠가 도와주마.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연이 땅에 너무 세게 부딪혀서 그만 부서진 거예요.
어우, 난 몰라. 내 예쁜 연이 다 망가져 버렸어요. 아빠 토끼가 말하길, 울지 마라, 미피야. 오늘은 바닷바람이 너무 세구나. 그만 집에 가는 게 좋겠다. 둘은 조심스레 텐트를 접고 물건을 몽땅 차에 실었어요. 미피는 망가진 연을 무릎 위에 올려놨지요. 더 이상 울진 않았지만 무척 슬펐어요. 엄마가 끓여준 양배추 수프를 먹고 미피는 잠자리에 들었어요. 바닷가에서 노느라 많이 지쳤거든요. 엄마 토끼가 말하길, 연을 다시 고칠 수 있겠어요? 한번 해보지 뭐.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미피는 깜짝 놀라 눈을 깜빡였어요. 글쎄, 침대 위에 빨간 종이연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것도 새 것처럼 말짱한 채로 말이죠. 아빠 솜씨는 역시 최고라니까. 어느 날 아침 깊은 잠에 빠져든 미피는 멋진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런데 엄마가 갑자기 뛰어들어와 말하길, 미피야, 어서 일어나야지. 이러다 학교에 늦겠다. 미피는 벌떡 일어나 시계를 들여다봤어요. 그런데 정말 늦은 거예요. 미피는 옷장으로 달려갔지요. 뭘 입을까요, 엄마? 아무거나 대충 입어라. 빨리 입지 않으면 학교에 지각하겠다. 미피는 노란 옷을 골랐어요. 어서 아침 먹어라, 미피야. 당근이랑 토마토 준비해놨다. 하지만 부엌으로 온 미피를 보고 엄마는 깜짝 놀랐어요. 아우, 세상에. 옷에 커다란 얼룩이 졌잖아. 아우, 난 몰라. 옷 갈아입으면 늦을 텐데 어떡하지요? 그래도 어쩌겠니. 학교에 깨끗한 옷을 입고 가야지. 서두르면 제대로 되는 게 없다니까. 그래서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학교까지 뛰어가야겠어요.
잠깐만, 미피야. 도시락 가방을 두고 갔잖아. 미피는 얼마 못 가서 선생님께 빨간 사과를 따다 드리기로 한 약속이 떠올랐어요. 늦은 걸 알았지만 사과를 따러 다시 집으로 왔지요. 그런데 사과나무에 손이 안 닿는 거예요. 엄마, 와서 사과 하나만 따주실래요? 선생님께 갖다 드리기로 약속했거든요. 어, 미피야. 이러면 더 늦어진단 말이야. 하지만 사과를 따주셨고 미피는 다시 출발했어요. 미피는 학교까지 달리고 또 달렸지요. 아우, 정말 늦어버렸네. 그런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글쎄, 잠겨있지 뭐예요. 미피는 운동장을 바라봤어요. 운동장은 텅 비어 있고 스쿠터도 한 대도 안 보였어요. 그때 엄마가 차를 타고 오신 거예요. 어, 미피야. 엄마가 서두르다가 오늘이 쉬는 날인 걸 그만 깜빡했지 뭐니? 늦은 게 아니야. 오늘은 학교 쉬는 날이잖아. 미피는 웃고 또 웃었어요. 아유, 서두르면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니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맛난 사과가 생겼잖아요. 선생님께는 내일 새로 따서 갖다 드릴래요. 미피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남은 하루 동안 신나게 놀았답니다.